안녕, 할미레야. 오늘은 이제 그 강의 친구의 썰을 이어서 바로 풀어보도록 할게. 기억하고 있지? 내가 그 자고 있던 강의 친구의 이불을 덮어주었다고 했잖아. 이 친구의 이름을 가명으로 민지라고 할게. 근데 이제 내가 이제 이불을 덮어주면서 계속 부시럭대고 막 하니까 민지가 눈을 떴어. 눈을 이제 살짝 뜬 거야. 그래서 이제 눈이 마주쳤지. 나랑 민지랑 눈이 마주쳤고 그 순간에 그냥 서로 그렇게 마주보고 있었단 말이야. 그냥 그 자세로 그렇게 서로 이제 눈만 마주보고 있었어. 그때 좀 분위기가 내 기억엔 뭐 한 거야. 좀 뭔가 묘했어. 그래서 그러고 있는데 그때 강희가 딱 하고 방 안으로 들어오더라고. 근데 순간 이제 둘 다 막 흠칫 놀래서 응, 서로 이제 보고 있던 그 시선을 거두고 이제 강희한테 이제 쏠리게 됐지. 그래서 강희를 보면서 내가 말을 했던 것 같아. 무슨 말인지는 기억이 안 나. 근데 강희가 술 마시자 이러더라고. 그래서 술을 마시게 됐어. 그러면서 술을 이제 강희가 바로 가지고 들어오는 거야. 내 기억에는 뭐 맥주 3개, 소주 3개 등등이었어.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아마 강희가 잘 마셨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가지고 들어오지 않았을까 싶어. 나는 알쓰였기 때문에 잘 마시지 못했고 민지도 내 기억엔 기분 좋을 만큼 마셨던 걸로 나는 이제 기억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둘은 그냥 조절을 잘해서 먹는 편이었던 거지. 그렇게 이제 술을 셋이서 먹게 됐어. 먹게 됐고, 안주거리 이제 과자 몇 봉 이렇게 막 뜯고, 이렇게 막 이제 놀고 마시면서 이야기를 하게 됐지. 꽤 재미있게 들었던 걸로 기억해, 나는. 나는 그냥 이제 사람들이랑 이제 대화를 하면 듣는 편이라서 강희가 떠드는 거 또는 민지가 떠드는 거 이렇게 들으면서 술을 마시고 있었어. 꽤 흥미롭고 재미있었던 것 같아. 평소 먹던 것보다 술을 더 많이 마시게 된 거야, 내가. 좀 뭐 알딸딸해지고 정신도 약간 몽롱해지고 열이 올라서 더워지기도 하고 이제 몸에 이제 힘도 안 들어가고 자꾸 고개도 이렇게 떨구게 되고 자꾸 이제 눕고 싶어지더라고. 근데 민지가 이제 그거를 보고 그런 날 보더니 강희한테 이제 말을 한 것 같아. 미래 언니 방에 좀 눕혀놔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강희한테 말을 했더니 강희가 그래야 할 것 같네 하고 민지가 이제 나를 부축하고 방에 이제 이불을 깔아주고 나를 눕혔어. 술 기운이 너무 이제 올라오니까 나는 죽을 것 같았어. 그때는. 그때 당시에는. 그래서 그래도 뭐 아직 정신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제 죽어가는 목소리로 민지한테 말을 했던 것 같아. 고마워라고 이렇게 말을 했지. 그러니까 민지가 아니에요 언니. 좀 자고 나면 괜찮아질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 그러고 민지가 나갔어. 그 얼마나 잤을까 목이 말라서 눈을 이제 뜨게 됐거든? 깜깜해. 깜깜하니까 아무것도 안 보인다. 안 보였지. 아무것도 안 보이고 이제 좀 정신을 차리려고 내가 그러는데 그 뭐지? 뭔가 옆인가 앞에 누군가 나를 보고 있는 느낌이 드는 거야. 내 기억에. 옆인가? 무튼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무튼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정신을 다시 잡고 눈을 깜빡거리면서 계속 보고 있었단 말이야. 눈도 어둠에 이제 익숙해진 것 같아. 이제 사람 실루엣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 보니까 민지야. 아, 민지구나 하고 내가 깜짝 놀랐잖아. 이렇게 말하고 민지를 보니까 꽤 취해 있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막 취해 있었던 거야. 보니까 뭐 볼도 빨갛고 내 말에 반응도 없어. 반응도 없고 나는 이제 이 자리에 일어나서 나 이제 자리에 일어나서 이리 와 하고 자리를 탕탕 치면서 얘 민지를 눕히려고 했단 말이야. 그러더니 순순히 눕더라고. 순순히 눕고 입을 여는 거야. 언니, 언니도 이리 와. 이러해. 그래서 어? 내가 하고 어 하고 보는데 얘가 나를 딱 끌어당기는 거야. 그래서 이제 자세가 내가 민지 위에 이렇게 안겨있는 그런 자세가 됐어. 내가 웃으면서 얼른 자 하고 너 많이 취한 것 같아 이러고 이제 막 이렇게 막 쓸어줬단 말이야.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일어서는데 내 손을 이제 잡아서 당기더니 나 좀 봐봐 이러는 거야. 그래서 봤지. 어두워도 이제 실루엣이 보이잖아. 보이고 가까웠으니까 충분했어. 또 아까 그 이상하고 묘한 느낌이 드는 거야. 그 분위기가 묘해지는 그런 느낌. 그렇게 뭐 서로 이제 뭐 뭔가에 끌리듯이 이끌리듯이 키스를 하게 됐어. 키스를 하게 된 거야. 이 느낌은 나는 아직도 생생해. 입술 그렇게 키스를 하게 됐고 키스를 좀 오래 했던 것 같아. 내 기억에. 그렇게 키스를 하고 입술 떼어내고 서로 이제 바라보는데 그 어두운 컴컴한 그 방 안에서 그 거친 숨소리만 들렸던 것 같아. 그 이후로 나는 민지를 보지는 못했어. 아마 내 생각에는 실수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서 나를 피했다던가 아니면 강희가 민지를 좋아하고 있었던 것 같아. 이것도 내가 나중에 안 사실이야. 그냥 그 당시 내 기억에 민지랑 이제 친하게 대화하고 있으면 강희가 표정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 내 생각. 그 이후로 강희랑은 어떻게 됐냐고 하면 민지는 애초에 연락처가 없었고, 강희는 이제 이 사실을 모르는 것 같아. 민지가 말을 하지 않았겠지? 내 생각엔 그런 것 같고, 강희랑 서로 이제 그냥 이렇게 잘 지내다가 서서히 연락이 끊긴 걸로 나는 기억을 하고 있어. 술은 적당히 마시는 게 나는 좋은 것 같아. 뭐 젊었을 때야 뭐 나도 이런 경험이 많고 그냥 일단 술을 먹으면 기분이 좋은 건 사실이니까 나도 그런 자리를 좋아했고 근데 이제 아무래도 그래도 조절하면서 먹는 게 아무래도 탈이 별로 없지 않나 싶은 거지. 오늘은 여기까지 썰을 풀게. 오늘도 내 영상을 봐줘서 너무 고맙고 좋은 하루가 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보자.